안녕하세요. 발빠른 시황의 이석우입니다. 오늘 시장은 소폭 하락 마감합니다. 미국 증시 영향도 어느 정도 있었었죠. 미국 증시가 나스닥은 상승했는데 반도체 지수 하락했고요. 다우지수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하락 마감하면서 혼조세 양상을 띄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증시도 갈피를 못 잡는 흐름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것, 미국 증시 같은 경우도 지금 최고점 부근에서 지금 약간 머무르고 있는 편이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 돌파 시도 돌파 시도 하면서 오일선 위로 사, 살려나가는 흐름이거든요. 나쁘게 볼 필요 없고 주변 환경도 그닥 나쁘지는 않은 환경입니다. 수급 동향 잠깐 보시면은요. 수급 동향에서도 외국인의 매도, 그것을 기관이 특히 금융투자가 대부분 물량을 받아준 양상, 그리고 중요한 것이 외국인의 선물 매매라 그랬는데 뭐 매도했다가 매수했다가 왔다 갔다 하면서 결국에는 매수로 마감하는 흐름을 좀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옵션 동향은 예, 약간은 선물 옵션 쪽에서 위쪽 방향을 선택하는 흐름을 좀 보여주었어요. 이런 흐름 안에서 주요 종목 잠깐 보시겠습니다. 먼저 이런 흐름이 왜 나오느냐? 내일 모레 목요일이 quadruple witching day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요, 외국인 기관의 포지션입니다. 지금 지수는 소폭 마감을 했지만 지금 시가총액 상위 종목 삼성전자, 보합선, 그리고 SK하이닉스 눌렸다가 그래도 아래꼬리 달고 올라오는 흐름이죠. 그리고 현대차 양봉으로 플러스 마감합니다. 기아차 일 점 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올라갔고요. 삼성전자를 비롯한 아이티 대형주가 오늘 차익, 차익도 아니죠. 매물을 받으면서 약간 눌리긴 했지만 그래도 삼성전자가 버텨주고 현대차 그룹이 플러스를 내면서 지수는 그대로 나왔어요. 그런데 특별히 뭐 호재 악재도 없어요. 지금 보시는 뉴스 플로우가 삼성전자의 뉴스 플로우인데요. 특별한 것이 없습니다. 즉 외국인이 quadruple witching day를 맞아서요, 삼성전자 가지고 우리나라 증시 왔다 갔다, 선물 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삼성전자를 가지고 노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바닥은 잡았을 때 글쎄요, 올라가기는 좀 힘들지 않겠습니까? 아, 올라가도 지수 올라가는 정도만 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정도 선으로 생각하시는 것이 맞을 것 같고요. SK하이닉스 오늘 루, 장중 루머, 예, 소위 불량품이 나왔다라는 장 초반 루머가 나오면서 장 초반에는 이 점 칠 퍼센트 하락했다가 어느 정도 회복하는 흐름인데요. 그런 루머는 뭐 이미 오늘 하루로 어느 정도 반영되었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 맞을 것 같네요. 더불어서 방금 전에 보셨었던 현대차, 기아 이 두 종목에 대해서 잠시 보겠습니다. 삼성전자보다는 위치가 다르죠. 추세가 전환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기아 같은 경우에는 좀 더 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아이티보다는 자동차 쪽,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 포드라든가 지엠 같은 경우에 최근 급등세를 이루면서 추세 살려나가죠. 예, 세계적인 현상인 것 같습니다. 같은 맥락으로 자동차 이 생산 부족, 공급 부족 이걸로 인해서 좀 못 갔었는데 그것이 완화된다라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동차 쪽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가장 오늘 화두가 되었었던 종목, 오늘뿐만이 아니죠. 최근 며칠, 일주일 넘게 화두가 되었던 종목 두산중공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산중공업 오늘 급락했습니다. 이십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어제는 이십사 퍼센트 넘게 상승했는데 오늘은 이십 퍼센트 넘게 하락을 했네요. 왜 그랬을까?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최고가 찍은 관망심리 행보, 두산중공업 급락, 원전 관련주 희비 엇갈려, 한전산업 오르고 두산중공업 급락, 십 퍼센트대 급락 공매도 급증 탓인가? 개미만 줍줍, 공매도 주의보. 예, 이런 뉴스가 있네요. 그런데 이거 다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오늘 하락했으니까 나오는 뉴스고요. 실제로 보면은요, 어제 장 끝나고 투자 경고가 나왔습니다. 즉 여기서 더 올라가면 이제 단일가라든가 아니면은 그렇게 투자 제한을 받는 거거든요. 그럼으로 인해서 오늘 단기 물량이 한꺼번에 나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많이 올라왔으니까 저 정도 세게 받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이고요. 오늘 수급 동향 잠깐만 보면은요, 수급 동향에서도 기관의 매수세가 들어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급 개인만 줍줍 이런 내용은 아니라는 것이죠. 제가 생각하기에 오일선 오늘 딱 갖다 대고 끝납니다. 내일 반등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제가 보기엔 중기적으로 좀 사만 원 위로 이제 turnaround 되는 흐름이니까 보시면서 접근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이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뉴스 보셨던 것처럼요. 한전산업, 예, 이 종목도 예, 원전 관련주라고 볼 수가 있죠. 한전산업 후발주입니다. 뭐 갑자기 어제 상한가, 오늘 상한가, 후발주로 내다듬에서 급등세가 나옵니다. 오히려 한전산업이라든가 이 한전 계열주, 어, 계열사주 같은 경우 이 원전 관련해 가지고 수혜 분명히 입죠. 그런데 한국전력이라든가 아니면 한전기술 이들 종목도 역시 같은 맥락의 하락이 나왔어요. 역시 대장주 두산중공업이 살아나가면 같이 살아나가는 흐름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참고해서 한국전력과 한전기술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종목 더 어, 후발주 개념으로 올라선 우리 기술, 이 종목 역시 원전 관련주인데 급등을 보였다가 오늘도 상승 마감을 했, 했지만 윗꼬리를 좀 달죠. 후발주 개념으로 보시는 것이 맞겠습니다. 후발주는요, 이 주도주인 두산중공업이 조정을 주면 예, 좀 더 세게 받을 가능성, 다만 두산중공업이 올라서면 그 후에 뒤차 타는 흐름이 좀 나타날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참고하셔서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특징주로 S, 아, 에이치엠엠 오늘 육 퍼센트 상승을 합니다. 그런데 이 에이치엠엠 최근 들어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던 부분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겠고요. 한국판 밈주 두산중공업 에이치엠엠 대차잔고 쑥 공매도와의 전쟁, 우리나라에서도 밈 주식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분명히 저도 공감은 하는데요. 이거 그냥 너무 이런 거에 기대지 마세요. 특징주로 나온 뉴스가 미국 운행선박 증편 소식. 증편이 되면 수익이 또 늘어나는 거죠. 지금 그렇지 않아도 예, 운임이 센 편인데 거기다가 오늘 새벽에 이 해운 운임이 다시 좋아졌습니다. 그동안 조정을 주었었는데 그런 흐름 안에서 육 퍼센트 상승을 합니다. 에이치엠엠 같은 경우 제가 그동안 계속 말씀드렸었던 부분 같이 생각을 해보죠. 이미 선이 그어져 있죠. 오만 원 선에서 바로 여기서부터 말씀을 드렸죠. 사만 원, 오만 원 박스권 트레이딩을 하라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서도 오만 원, 여기서는 매도 관점, 비중 조절을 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어제도 말씀드렸죠. 사만 원 수준에서는 초반 정도면은 오히려 매수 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에서 매수가 됐다라면은 마이너스 사 점 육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넘게 상승했으니까 저점에서는 십 퍼센트 넘게 상승한 상태가 돼버리죠. 뭐 다 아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당분간은 이런 박스권 흐름으로 유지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셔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약바이오주에서 급등한 종목들이 몇 있습니다. 예, 첫 번째 종목으로 셀리드 잠깐 보시죠. 오늘 급등했습니다. 셀리드. 오늘 문 대통령이 토종 백신 선구매 하겠다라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토종 백신이라. 그러면은 우리나라에서 백신을 주로 생산하려고 노력하는 회사, 그 회사가 수혜를 받겠죠. 그 중에서 셀리드가 수혜를 받는 것으로 나오는 걸로 보시, 보면 되십니다. 뭐 대표적인 것이요. 최근 뉴스 하나씩 나오면, 나온 거 그대로 보면은요. 항암 면역 치료 백신 플랫폼 요 부분, 그리고 자궁경부암 치료 백신 이것에 대한 뉴스가 계속 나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말씀드렸었던 문재인 대통령의 토종 백신 선구매를 하게 해, 해주겠다. 즉 우리나라에 혜택을 주겠다라는 것이죠. 백신만 만들어. 예, 정부에서 구매를 해줄게. 먼저. 이런 내용이 있다 보니까 급등세를 보입니다. 셀리드, 다른 제약바이오주와 완전히 다르죠. 추세를 살려나가는 흐름 계속 나오고 있는데 지난 사월 달에도 그렇습니다. 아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다른 종목과 완전히 달라요. 예, 지금 저점에서 생각하면은 열 배 정도 오른 상태인데요. 좋은 기업입니다. 예, 압니다. 플랫폼 기업이 우리나라 몇 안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셀리드 좀 더 여유있게 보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판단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헬릭스미스가 오랜만에 급등을 보여주면서 이십이 퍼센트 넘게 급등을 합니다. 바로 이 부분인데요. 해외에서 다시 주목받는 엔젠시스 옛 영광 재현하나. 예, 여기에서 엔젠시스라는 당뇨병성 신경병증에 대한 임상, 바로 어, 말이 어렵죠. 예, 쉽게 얘기하면요, 당뇨병 거기에 약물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임상 삼 상 나름 괜찮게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바로 이 문제로 과거에 급락을 했어요. 임상 결과 엔젠시스 기대 못 미친 것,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까지 급등을 했다가 급락을 했거든요. 그래서 뒤풀이 상승세가 나타나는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풀이 상승세 한번 볼까요? 보면은요, 예, 이렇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십팔만 원에서 급락을 해서 만 칠천 원, 십분의 일 토막이 났죠. 십분의 일 토막. 이렇게 놓고 보면은 십분의 일 토막 상태에서 이제 조금 올라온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같은 약물 물질 임상 데이터, 예전에는 안 좋았는데 좀 긍정적인 뉴스가 나온다 라는 쪽에서 오늘 급등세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럼 다시 옛 영광을 찾을 것으로 보느냐, 그렇게 생각은 되지 않습니다. 기술적으로 놓고 봐도 그렇고요. 일단은 한 오만 원 선 가까이는 가능해 보입니다만 사만 오천 원, 오만 원 선 여기까지 목표로 보면서 투자에 임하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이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가 그동안 관심주로 말씀드렸었던 두산중공업, 특히 어제 생방송에서 아 그래도 예, 두 배 넘게, 두 배 반 정도 급등해가지고 예, 특집 방송을 좀 했었는데 오늘 급락해서 분위기가 좀 가라앉네, 앉았겠네요. 하지만 예, 쫄지 마십시오. 앞서 두산중공업 얘기했던 것처럼요, 새로운 모멘텀이 시작된 것이기 때문에 매물 소화 과정으로 생각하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니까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발빠른 시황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